백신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한 프로그램 개발업체. 이곳에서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 이지한입니다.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관리한다는 주인공. 그 외에 또 어떤 일을 하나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제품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기존 기능을 개선하는 작업을 주로 하게 됩니다. 중간중간 발생하는 제품 관련 이슈나 버그에 대한 분석이나 유지보수 작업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그 외 새로운 기술이나 기능의 구현을 위해 자료조사 및 연구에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일에 열중하나 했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어디론가 가는 주인공. 아니, 일하다 말고 어디 가세요?
네, 아, 그 고객 기술지원팀에서 고객 피씨에서 그 알약 동작에 약간 이상이 있다고 그래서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이처럼 개발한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상품으로 출시되기 위해서는 응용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와 웹 개발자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업이 필수인데요. 동료들과 함께 하나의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아이디어는 물론이고 많은 경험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가 될 수 있나요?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컴퓨터공학과나 관련 학과를 졸업하거나 아니면은 전공과 상관없이 학원을 통해 교육을 받아 실무에 투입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학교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에 대한 공부를 다방면으로 하면서 준비 과정을 거쳤고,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에 진출하여 개발 및 시스템 분석 경력을 쌓았습니다.
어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개발할 것인지 기획하고 컴퓨터 언어를 이용해 프로그래밍한 후 제대로 작동되는지 테스트를 거치면 출시 완료! 이렇듯 복잡한 작업 과정이 순탄할 수만은 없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개발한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생각했던 대로 동작하지 않을 때도 있고 원인을 찾기 힘든 에러를 분석할 때는 어려움이 좀 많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개발이라는 것이 시간과 노력을 상당히 많이 투자해야 하는 일이라 업무 효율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인내를 가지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작동 오류를 찾느라 팀원들 모두 며칠 밤을 새는 경우도 허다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 개발을 멈출 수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구현한 기능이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적용되어 그 저를 포함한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가장 뿌듯하고요. 발견하기 어려운 버그를 결국 찾아내어 해결할 때의 만족감은 이 직업에서 느낄 수 있는 성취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기능을 실행시키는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 때문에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혁신적 사고 능력이 필요한데요. 이외에 다른 자질이 필요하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첫 번째로 수학적 기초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컴퓨터라는 분야는 수학적 지식을 기반으로 발전했기 때문인데요. 두 번째는 영어 실력입니다. 대부분의 컴퓨터 언어 및 고급 기술에 대한 레퍼런스가 영어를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독해 능력이 좋을수록 업무가 수월합니다. 세 번째는 타인과의 의사소통 능력인데요. 컴퓨터의 다른 분야 전문가에게 자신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설명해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기업체가 고용하고자 하는 수요에 비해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가 부족한 상황. 이에 향후 이십 년간 고용이 유지될 것이라고 하는데 현업에서 활동하는 주인공이 보는 전망은 어떤가요?
모바일, 스마트 티비 등 피씨 외적인 아이티 기기들의 보급이 활발해지면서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수요 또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도 배우는 즐거움과 동시에 실력 향상을 느끼고 있는 그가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
현업에 종사하고 있는 동안에도 도태되지 않도록 꾸준히 최신 기술을 습득하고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관련 학교 및 학과에서 기초부터 착실히 다져야 하고요. 기초 개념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막연하지만 작은 열정 하나로 컴퓨터의 세계로 뛰어들었다는 주인공. 고부가가치 소프트웨어 산업에는 패기 넘치는 도전자가 늘 필요한 상황. 아이티 산업을 이끌 미래 기술의 핵심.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 어떻게 보셨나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는 컴퓨터 하드웨어 시스템의 동작, 제어 및 관리와 연관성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을 하는 사람으로 프로그램 개발 및 분석을 통해 지속적인 개선을 하는 전문가라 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대 및 대학교의 컴퓨터 공학, 정보통신공학, 전자공학, 전자계산학, 소프트웨어 공학 등의 컴퓨터 관련 전공이 유리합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는 개발 설계에 필요한 프로그래밍 언어뿐만 아니라 각종 운영체제, 장비의 전자신호 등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경험도 중요한데요. 자격사항으로는 국가기술 자격인 정보관리기술사, 정보처리기사, 정보처리산업기사 등을 보유하면 도움이 됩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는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전산 및 통신 장비업체, 전자제품업체, 에스아이업체 및 각 기업의 전산실 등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에게 열려있는 다양한 길, 바로 여러분에게로 향해 있으니까 지금부터 도전하세요.